안녕하세요. 부자목단 농장입니다. 오늘은 어, 사월 십삼일 날 촬영을 하는데요. 어, 장수에는 엄청 춥습니다. 지금 밖에 어, 눈이 왔어요. 사월 십삼일인데 눈이 왔습니다. 아, 정말 장수에는 기본이 오백 고도이거든요. 고도가. 그래서 엄청 추워요. 그래서 꽃들이 어, 아마도 어, 식물도 사람도 가장 살기가 좋은 곳이 오백에서 칠백 사이잖아요. 그곳이 장수입니다. 저도 그곳 때문에 그 매력에 빠져서 귀농을 했는데요. 귀농한 지 벌써 이십 년 됐습니다. 오늘은 음, 이 그 목단을 소개를 하려고 해요. 목단을 지금 화분에다가 어떻게 심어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그, 어, 루비리치, 루비리치, 지금 이 꽃이 루비리치예요. 루비리치 품종 등록이 돼 있는 부자목단 농장에 품종 등록이 돼 있습니다. 돼 있는 꽃, 어, 목단꽃을 지금 촬영을 합니다. 여러분이 그 이 꽃을 화분에 어떻게 심어요? 아니면 노지에 어떻게 심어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어, 촬영을 합니다. 자, 어, 지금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놨어요. 이 그 목단이 화분에다 심으면은 굉장히 좀 여러분들이 실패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물을, 야들은 물을 안 좋아해요. 목단은 물을 안 좋아합니다. 너무 부지런해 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물 주면은 뿌리가 썩어서 죽어요. 굉장히 물이 없, 없다 이렇게 말려, 만져봐 가지고 물이 없는 것 같다 했을 때 한 번씩 주는 거예요. 자주 주면 안 됩니다. 지금 저희가 목단 주문을 하면은 요렇게 싸서, 어, 이렇게 이 박스에다가, 부자 목단 박스에다가 이렇게 싸서 여러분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노지에다가 바로 심어도 돼요. 근데 이렇게 지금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니까 얘들이 굉장히 좀, 어, 꽃피니까 우아해 보이잖아요. 지금 얘는 좀 꽃대가 많네. 꽃대가 많은 거를 지금 제가 견본이라서 네다섯 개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일곱 개나 있네. 네다섯 개뿐이 없어요. 어, 꽃. 근데 대는 이렇게 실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하나 둘 칠, 한 사, 팔십, 한 팔십 이런 거 같은 거는 한 일 미터 되겠죠. 길이가, 높이가. 수고라고 하죠. 자, 이게 적색입니다. 완전 빨간색, 어, 빨간색 목단 지금 루비리치로 이렇게, 어, 화분에 심어도 돼요. 그, 근데 꼭 그 화분을, 중요한 게 이 요술 화분이라고 여기에다 심어야지 잘 살더라고요. 제가 살아보니까.
저런 그 막혀지 있는 곳에다가 심으니까 어, 좀 더디 크는데 얘네들은 뿌리가 쭉쭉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숨통이 다 있잖아요, 여기가. 어, 얘 여기다 심어서 지금 제가 한 오, 육 년 지금 심어 놓은 것도 있는데 땅속에 묻어놨거든요. 이상 없이 잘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하, 그 화분을 예쁜 데다 심어도 좋지만 반드시 여기다 심는 게 훨씬 목단이 잘 자라고 적응을 하더라는 거를 제가 경험담 말씀해 드리고요. 또한 어, 지금 이제 제가 중요한 거는 여러분한테 지금 얘기해 드릴 거는 지금 그 목단을 심으면서 꼭 이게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이게 뿌리 밝은제 그 하고 살균제를 꼭 하라고 해요. 제가 그러는데 어디서 사느냐고 질문을 가장 많이 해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음, 이 저는 이제 이게 어 뭐냐면은 살균제예요. 얘는 이제 밝은제이기도 하면서 영양제이기도 해요. 이거를 꼭 반드시 타서 여기다가 물을 구덩이 파고 가득 부어줍니다. 이거 희석량이 있어요. 양이 많습니다. 이거 다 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을 부어주고 어, 얘를 그 가득 한번 부어주고 남았다 그럼 다시 부어주면 돼요. 심고 난 뒤에 부어주면 돼요. 이제 지금 방법은 제가 또 이제 그 목단 사시는 분들한테 판매가 가, 저기 택배로 가시는 분들한테는 자세하게 제가 설명서를 드리는데, 얘는 그 이 다큰다 이런 것 같은 영양제예요. 아무 데다 써도 됩니다. 아무 하초나. 어, 이 꽃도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선명하게 나오고 어, 세력이 좋아져요. 뿌리가 좋아지니까. 근데 가끔 가다가 어, 얘네들 조금 영양제를 주고 싶어 하면은 얘를 주면 됩니다. 어, 좀 예를 들어서 아 이때쯤 되면은 거름을 주고 싶은데 뭐 영양제 없을까 했을 때 얘를 좀 다 큰다, 얘를 주면 돼요. 저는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그 목단을 화분에다 어떻게 심어요? 어, 화분에다 심어도 돼요? 아니면 노지에 심어도 돼요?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화분에 심어서 어떻게 심느냐고 해서 지금 제가 여기에 화분에 담아 놓고서 촬영을 지금 합니다. 오늘이 사월 십삼일 날이에요. 사월 십삼일 날 어, 밖에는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이 하우스 안에 지금 꽃 피고 있잖아요. 지금 저 위에 보면 꽃이 지금 많이 피고 있습니다. 자, 부자목단 농장에서 어, 목단꽃 꽃 피고 있어요. 지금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한테 갈 때는 어, 이렇게 지금 꽃이 멍울이 돼 있는 어, 이렇게 멍울이 돼 있는 거, 완전히 안 핀 거, 멍울이 돼 있는 걸로 가고 있고요. 아니에요, 저는 꽃 핀 거 필요해요. 그러면 꽃 하나 두 개씩 피어 있는 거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시면. 자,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